안녕하십니까, 따상맨입니다. 시월 이십오일 매매일지입니다. 오늘도 시장은 썩 좋아 보이진 않고요. 코스닥이 많이 빠지고 있고 코스피는 금융 그리고 하이닉스가 조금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관심 깊게 본 종목은 에이직랜드 그리고 와이제이링크 두 종목이었고요. 초반에는 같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에이직랜드는 엔비디아, 테슬라, 에이아이 관련해서 일조 이야기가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와이제이링크도 역시 테슬라 그리고 엑스스페이스 머스크 관련해서 협의 중이다. 공시는 없지만 굉장히 강했던 모습이었고요. 거래대금도 역시 사천억 이상 크게 나와서 이 두 종목이 집중력을 좀 분산되는 게 아닌가, 어느 게 주도고 대장인지를 굉장히 헷갈렸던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이직랜드 상승세 나올 때 매매를 했고요. 장 중에 매매는 잘 안 하는데 매매한 이유는 가끔씩 이렇게 힘이 좋을 때는 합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시선을 보는, 시장을 보는 눈이 좀 분산되어서 실수하는 경우가 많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서 천억 정도 터지면서 삼만 구천육천 원까지 크게 상승이 나왔고요. 와이제이링크는 이제 종가 베팅을 했습니다. 한 상태인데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까지 빠지니까 너무 많이 빠져서 혹시 악재가 있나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고요. 어, 움직임이 그렇게 쉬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뭐 식량 관련해서 그리고 티웨이 항공 인수합병 관련해서 상한가가 닫혔다 급락하고 그런 모습들이 계속 보여서 시장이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와이제이링크도 손절가 잡고 잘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